안녕하세요. 第八十八天 저희가 배웠던 문형 I should have done 应该什么什么的 뭐뭐 했어야 하는데 이런 문형이었죠. 자, 연습 문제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일 번 我应该给他买个礼物的. 그에게 선물 하나 사줬어야 하는데. 자, 사주다, 사다가 나오죠. 그래서 buy 대신에 과거형 bought. I should have bought him a gift. 我应该给他买个礼物的。이 번 我该带点现金的. 자, 여기서 현금이고 带点 챙겨다, 가져가다. 그죠? 현금을 좀 챙겼어야 하는데 어, I should have taken some cash. I should have taken some cash. 我应该带点现金的. 현금을 좀 챙겼어야 하는데. 삼 번 你应该先做饭的. 너 먼저 밥부터 했어야 해. 먼저 하다. 그래서 first가 들어갑니다. You should have cooked first. You should have cooked first. 你应该先做饭的. 넌 먼저 밥부터 했어야 해. 자, 이렇게 연습 문제 정리해 봤고요. 오늘 第八十九天 배울 문형 반대가 됩니다. 저번에는 应该怎么怎么样, 이번에는 不应该怎么样. 그래서 shouldn't have done, 뭐뭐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不该什么什么的. 자, 예문 볼게요. 我不该告诉你. 자, 告诉你 너한테 얘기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자, tell 대신에 told가 들어가죠. 그래서 I shouldn't have told you. 我不该告诉你. 내가 너한테 얘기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I shouldn't have told you. 자, 두 번째 예문 볼게요. 我不该吃这么多. 아, 자, 저번에는 我应该多吃 되는데 이제는 不该吃这么多. 너무 많이 먹지 말았어야 하는데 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I shouldn't have eaten too much. 这么多 too much. 我不该吃这么多. 삼 번 你不该睡这么晚的. 너 이렇게 늦게 자면 안 되는데. 그죠? Sleep 대신에 과거 slept. You shouldn't have slept so late. You shouldn't have slept so late. 你不该睡这么晚的. 이렇게 第八十九天 shouldn't have done. 不该什么什么样 연습 문제 내어드립니다. 我不该给他钱的. 그에게 돈을 주지 말았어야 하는데. 이 번 你不该来的. 너 오지 말았어야 해. 그죠? 不该来.
자, 세 번째 문장 볼게요. 연습 문제. 你不该留下他一个人的. 그녀를 혼자 두지 말았어야 한다. 그런 거죠. 不该留下他一个人. 자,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정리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